자 파이브 나이츠 프레디 프레디의 피자 가게 이거를 제가 직접 돈 주고 샀어요 이거를 어 이거 하나 찍으려고 <laughs> 자 일단은 뭐자 파이브 나이츠 프레디 프레디의 피자 가게 모바일 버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6개임 헬프 원티드 프레디 프레디 필스 피자 자 첫번째 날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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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 응. 음. 됐어요. 일로로로로. 일로, 일로, 일로. 응? 이게 보는 건가? 어. 이거 뭐지? 어전화랑 있거든. 오. 어, 여기가 늑대. 여기 늑대 방 맞나? 늑대 그 방인 것 같긴 한데. 어, 파워 배터리. 이게 쓰는 거. 이거, 불빛. 어. 이. 이거 하는 거 맞나, 이거? 응. 음. 한거 맞겠지. 음. 자. 뭐 움직이나? 아무것도 안 움직이는데? 움직이는 하는 거야? 왜, 이건 는 꺼져있냐? 어디오니? 야! 한신대 77% 썼어. 어떻게 하는데 어어, 꺼나야지 두신데 아무도 안 움직이니 아무도 어, 어 토끼 어디 갔어 토끼 토끼야 토끼야 어 뭐야 뭐야 어나 60분 나었어어 여기 어 여기 있네 안녕 어, 포스터도 있고 선풍기 야오 어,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첫 번째 날은 괜찮겠지 뭐 아직도 안 움직이네. 아. 자, 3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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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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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야, 토끼 어디 갔어? 토끼. 네, 여기 있고. 우리 여기 있고. 토끼 어디 갔어? 토끼, 토끼. 어 여기네 있네, 여기네 있네. 어야다 왔어 어떡해. 이거 어떻게 해요? 이거 어떻게요 어떻게 어떻게 해요? 어떻게 해요? 이거 어떻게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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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하는겨 어떻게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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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이거 <laughs> 어, 어떻게 하는겨 이거 아이 오 오면 문 닫기 나온다 이때 이거 뛰어오는 게 아니야. 음. 어, 이거. 우리나도 저기 있고, 어. 아, 야, 33번 남았어. 어. 아, 32, 이뻐. <laughs> 야, 오, 5시야. 좋아. 좋았어. 6시 내면 끝나니까. 아. 어, 뭐야. 왜 없어? 왜었어 우리 곰은 봄은 오늘 안 움직이나? 데이 원은? 이거 어떡해요? 왜 여섯 시안 되니? 뭐야? 오, 깜짝아. 어, 깜짝아. 아, 여섯시와, 안녕. 야, 두시. 아, 두 번째 날. 안녕. 응. 뭐, 어, 첫 번째 날은 쉬었네요. 할로 어 well, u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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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해 소리 좀올리자 uh, uh. 뭐야 우리 야. 토끼는 어디갔 어, 토끼? 어 토끼 여기있 어, 뭐야? 어, 어. 어디갔 i t o k 토끼씨 k i Toki, t 씨 k i t 고 토끼 씨 o k 어어디 k i 토끼씨 어어토끼 i 가 도끼야 아닌데. 음, 음뭔 소리요. 뭐 불안한 게뭐 어, 늑대 없 없고, 어. 어. 이건 뭐냐? 가면인가? 토끼씨 어디 갔지? 어, 뭐야. 토끼씨 어디 갔니? 어, 뭐야. 뭐야, 토끼씨 어디 있어? 야, 셋이야. 근데 50호 밖에 안 남았어. 반았어서 봐. 반. 야 이거 어떻게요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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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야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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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뭐하고 있어? 야, 내가 안 냈는데? 어.. 뭐야 뭐야 아야 30.. 야 3시.. 4신인데 지금 3 7퍼 남았어 어떡해 야 일단 그냥 가만히 짜져있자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이거 왜 안돼 이거 야 아. 아이. 야, 컨티뉴. 아이, 떡 개자식. 아이씨. 아. 아, 음. 갇 있으면 또안 되는구나, 이게. 와... 뭐야? <뮤> 뭐뭐 <뮤> <뮤>